새벽에 일어난 여파로 가위 좀 눌리고 빠르게 서울역으로 향한다. 부족한 잠 보충하려 눈 좀 감았더니 어느새 서울역. 콩나무 시루가 된 채 건대 입구에서 오뎅 국물 냄새를 맡으며 국밥집으로 향한다. 이곳은 서울에서 머릿고기 국밥 검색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곳이며 이후 추천하시는 분들 또한 있어 흥미가 생겨 들린다. 커다란 건설 현장을 바라보다가 가게에 들어섰다. 돼지국밥 주문 후 내부를 본다. 적당적당히 깔끔한 구조. 국밥 가격 칠천 원에 김치 혼용 제외, 올 국내산. 반찬과 밥 먼저 나와서 김치와 깍두기 덜어내고 있으니 재빠르게 국밥이 도착했다. 특이하게 대파를 따로 내미는 형태. 대구 화원 무봉리 이후로 이런 형태는 간만에 접하는데 이런 형태 또한 부추처럼 손님의 선택에 맡길 수 있어 괜찮은 것 같다. 국물에서는 대구에 온 마냥 익숙한 냄새가 느껴진다. 일단 첫 국물, 고소하고 머릿고기에 붙은 비계 달큰이 녹았으며 좀 싱겁다. 새우젓, 대파 적당히 고추 톡톡 넣은 후 대파 은은히 단맛을 추가시키나 생각보다 싱겁다. 소금으로 간하는 곳인가 싶어 소금 살짝 넣었더니 예상보다 짜게 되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 고기의 경우 양이 조금 부족하게 생겼는데 뚝배기가 깊고 대파가 빠져 그럴 뿐 양은 적당했다. 숟가락 너머 질감과 달리 고기는 부드럽고 꼬들했으며 비계 비율이 살짝 많은데 서울에서 가격 칠천 원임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았다. 김치는 간 적당해서 맛나고 깍두기는 무 단맛에 양념 은은히 단맛. 다대기 조합은 적당적당했음을 파악 후 마무리한다. 맛이 딱 예상대로의 기본기에 충실한 익숙한 맛이라 고민스러웠다. 경상도 사람의 관점에서 봤을 땐 개성을 찾기보단 익숙함을 찾는 곳이라 해야 하나?
허나 서울이라는 지역 특성에 손들어주고 깔끔히 밖으로 나선다.